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으로 오해가 아닌 이해의 자리로 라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생활을 하는 가운데 보면요, 수많은 관계를 맺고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 관계가 건강하게 세워지면 참 좋은데요, 그 관계가 깨어질 때도 있습니다. 어떨 때 깨어집니까? 상호 간에 뭔가 잘못, 큰 잘못을 하면 그 관계가 깨어지기도 하지요. 그런데 우리가 겪고 있는 관계 가운데에서 상대방이나 아니면 내가 엄청난 잘못을 해서 관계가 깨어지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죠? 보통은 뭐 때문에 관계가 깨어집니까? 큰 잘못이 아니고요, 별것 아닌 오해가 쌓이고 그 오해로 인하여서 관계가 깨어지는 것을 경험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오해가 지속되어서 더 큰 오해가 나아지고 그래서 관계가 깨어지는 것을 경험할 때면, 아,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 오해를 하지 않을까에 대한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되는데요. 여러분, 비단 이런 것은 사람과의 관계에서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로 일어납니다. 물론 하나님 편에서 우리를 오해하시지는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 전지전능하셔서 우리의 마음을 다 아시니까요. 그죠? 우리를 오해하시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오해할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을 말씀을 보면요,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땅에 올라가기를 원하지 않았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했습니다. 그들이 분명하게 고백했습니다. 그 땅은 아름다운 땅이고 그 땅은 정말 좋은 땅입니다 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원망했습니다. 투덜투덜 불평을 내놓더라라는 겁니다. 도대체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어, 지금까지 이, 이 일과 관련된 본문들을 묵상할 때면 대체적으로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가나안 땅의 거민들과 성읍 그리고 성곽의 견고함만을 보았기 때문에 그들이 마음이 무너졌고 그리고 하나님을 원망하게 되었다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묵상하고 또 연구하는 과정 가운데에서 아, 놓치고 있었던 부분, 늘 익숙했기 때문에 이 본문 가운데에서 그냥 지나쳐버렸던 부분이 있구나라는 것들을 생각하고 발견하게 되었는데요. 오늘 본문 이십칠 절 말씀을 함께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앞부분만 잠깐 읽어볼게요. 이십칠 절입니다. 어떻게 투덜거렸는지에 대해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우리를 미워하심으로. 자, 스톱. 자, 그들이 뭐라고 고백하고 있습니까 지금? 장막 중에서 원망, 즉 투덜거렸다라는 겁니다. 투덜거렸는데 왜 투덜거렸는지 그 핵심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을, 하나님께서 우리를 미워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지금 투덜거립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들을 미워하셨습니까? 그들을 너무나도 미워하셔가지고 그들이 너무나도 싫어서 그들을 출애굽시켰습니까? 아니죠. 하나님이 그들을 사랑하셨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자기 백성 삼고 싶으셨습니다. 그들을 자기 백성 삼으실 뿐만 아니라 온 열방 가운데서 제사장 나라를 삼으시고 그 제사장 나라로서 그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로 부르기 위해서 그 일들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과 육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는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아멘. 하나님이 이 일을 위하여서 하나님의 정말 값진 보배로 여기시고 또한 그들을 제사장 나라로서 거룩한 백성으로서 삼으시기 위해서 인도하셨습니다. 그리고 시내산에서 언약을 맺으심을 통하여 이미 하나님은 그렇게 여겨주셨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하나님을 지금 오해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미 들었던 말씀과 하나님과 맺었던 언약은 기억하지 않고 하나님을 오해합니다. 뭐라고 오해했습니까? 우리를 미워하셔서 아모리 족속의 손에 멸하시기 위해서 지금 애굽에서 이끌고 오셨고 저 땅으로 집어넣으려고 하신다. 우리를 다 죽이고자 하시기 때문에 그렇게 하셨다. 미워하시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더라는 거죠. 이러한 오해가 결국은 무엇으로 이어지게 됩니까? 불순종으로 이어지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 하나님에 대한 이런 오해가 생길 때가 있습니다. 이해가 되지 않는 문제가 생기고 어려움을 당하고 환난을 만날 때면 정말 열심히 시험을 준비해가지고 시험장에서 시험을 쳤, 쳤는데 분명히 붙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똑 떨어지고 실패를 경험하고 이럴 때면요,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기는 하는 걸까? 하나님이 나를 미워하시는 것은 아닐까? 라고 하는 이런 생각들, 이런 하나님에 대한 오해를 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생각은요, 잠깐 스칠 수는 있지만 붙들지 말아야 할 철저한 오해입니다. 원수의 속삭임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누구보다 자기 백성을 사랑하시는 분입니다. 이해가 되지 않는 문제와 어려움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순간에도 여전히 우리를 누구보다 사랑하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왜 구원하셨습니까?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왜 독생하신 아들을 이 땅 가운데 보내셨습니까? 우리를 위해서 왜 보내셨습니까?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다른 이유가 아닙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익숙한 말씀이죠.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자기 아들을 보내주셨다라는 겁니다. 에베소서 이 장 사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라고. 그 뒤에 구원에 대한 요소들, 우리를 어떻게 삼으셨는지에 대한 이야기들을 쭉 펼치시는데요. 그 이유가 무엇이라고 합니까? 그렇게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따라서 세우시고 살리시고 하늘에 안치우신 이유가 뭐라고 말씀하냐면 하나님의 그 풍성한 그 큰 사랑 때문에 그렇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결코 의심하거나 오해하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오해하지 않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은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오해하지 않기 위해서는 하나님에 대해서 보다 더 분명하게 알아가야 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사람과의 관계 가운데서 오해를 했는데요. 서로 이야기를 나누고 생각을 나누고 말을 시간들을 보내다 보면, 아, 이 사람이 이러한 이유 때문에 이런 행동을 했구나. 이 사람이 이러한 이유 때문에 저런 말을 하는 거였구나 라고 하면서 오해하고 있던 것이 그 사람을 좀 더 알아감을 통하여 이해하게 되는 경우들이 참 많이 있죠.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오해하는 이유는 하나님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피상적으로는 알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구체적으로 분명하게 알지 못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모세는요, 오늘 본문에서 그들을 향하여서 두려워하지 말고 무서워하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너희들을 이렇게 이끌어 가셨고 이러한 분이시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제시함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오해를 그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 나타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오늘 이 말씀 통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분명히 알고 우리 안에 있는 믿음을 사용함으로 그 하나님을 붙드는 은혜가, 또한 붙들고 살아가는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첫 번째로 오늘 본문이 말씀하고 있는 하나님은요, 우리보다 먼저 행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보다 먼저 앞서서 행하시는 분입니다. 삼십, 삼십 절과 삼십삼 절의 말씀을 보시면요, 너희보다 먼저 가시는, 또 너희보다 먼저 그 길을 가시며 라고 말씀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행하고 계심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요, 우리를 보고 어떠한 일을 하라라고 말씀하시면서 뒷짐을 이렇게 지시고 어디 잘 하나 보자, 잘 지키는가 보자 하면서 그냥 그저 지켜만 보시는 분이 아니라고 말씀합니다. 명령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알아서 하도록 하시는 분이 아니고 하나님은 먼저 행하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우리보다 먼저 가시는 분이라고 말씀합니다. 애굽에서 그 백성들을 위하여서 모든 일을 행하신 그분께서 이제도 그들을 위해서 싸우실 뿐만 아니라 먼저 행하실 것이고 또한 장막을 칠 곳조차도 미리 알아보시는, 찾아주시는 하나님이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의 말씀을 보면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말씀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나님이 먼저 앞서서 일하고 계시는 겁니다. 일하시면서 우리가 충분히 당하고 충분히 이겨낼 만한 시험거리들, 어려움들을 우리의 삶 가운데에 놓아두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혹여라도 그 길을 도무지 감당하지 못할 것 같아 보이면요, 어떻게 하신다고요? 피할 수 있는 길을 예비해 주신다, 열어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유치부를 맡으면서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됩니다. 사실 뭐 대학부나 청년부를 맡으면요, 별로 준비 안 합니다. 성경 공부 이런 거 준비할 때요, 그냥 리더들 모아놓고 가르치고 같이 나누고 이렇게 해라 하고 보냅니다. 근데 유치부를 하니까요, 완전히 다르더라고요. 무슨 말이냐면 유치부 공과 만들기를 할 때에 저는 처음엔 쉽게 생각했어요. 그냥 아이들한테 책 던져주면 아이들이 둑 찢어가지고 풀칠하고 가위칠하고 막 색칠해가지고 만들겠건 이렇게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유치부를 처음 맡았다 갔는데요, 선생님들이 교사회의 하기 전에 막 공과책을 다 뜯어놓는 거예요. 다 접어놓고 풀칠도 하고 테이프칠도 하는 거예요. 왜 그렇게 할까요? 그 아이들의 수준에 맞게, 삼 세는 삼 세의 수준에 맞게, 오 세는 오 세의 수준에 맞게, 칠 세는 칠 세의 수준에 맞게 그들이 할 수 있게끔, 공과 공부 때 너무 어려워서 못하겠어요가 아니라 충분히 할 수 있을 만큼을 선생님들이 미리 다 준비를 하더라고요. 오늘도 이제 오랜만에 현장 예배를 하면서 선생님들이 미리 다 준비를 해놨어요. 아이들이 간단하게 자기들이 할 수 있을 만큼만 하게끔 딱 준비를 해놓고, 또한 할 수 있는 것을 하고 나서 못하는 것은 또 옆에서 선생님들이 도와주셨거든요. 그걸 보면서 하나님이 이렇구나라는 생각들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요, 우리를 위해서 미리 다 준비하시고 예비하시고 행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로 하여금 그 일들을 할 수 있도록 지켜봐 주시면서 또한 잘 감당하지 못할 때는 돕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지금 상황이 도무지 납득이 되지 않는 상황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성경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여러분보다 앞서서 일하고 계심을 선포하고 계십니다. 상황과 현실에 소망을 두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앞서서 이미 일하고 계신 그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그 하나님께 소망을 두시고 그 하나님을 온전히 붙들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본문이 말씀하고 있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입니까? 우리를 안고 가시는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삼십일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오늘 본문 삼십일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광야에서 너희가 당하였거니와 사람이 자기의 아들을 안는 것 같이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걸어온 길에서 너희를 안으사 이곳까지 이르게 하셨느니라 하나. 지금 이 본문에서 안다, 안는 것 같이라고 하는 단어는요, 들어 올리다 아니면 또한 제공하다라는 의미를 가진 단어입니다. 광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 하나님이 충분히 그들을 향하여 필요를 제공했다라는 겁니다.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을 안고 업고 이동하셨다라는 것들을 말씀하는 겁니다. 우리가 그 길을 걸어온 것 같은데, 그 험하고 고통스러운 길을 걸어온 것 같은데 실제로는 어떻더라고요? 하나님이 안고 가셨고 하나님께서 친히 공급하시는 힘과 능력을 가지고 지나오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고통스러운 삶의 자리에서 여러분 홀로 걷는 것 같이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도대체 이 길을 왜 가야 되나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길을 돌아보면요, 하나님께서 업어주시고 하나님께서 안아주시면서 온 길임을 볼 수 있는 지혜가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막내를 키우면서 그런 경험들을 참 많이 했습니다. 막내가 조금만 높은 데를 있으면요, 막 무서워합니다. 고소공포증이 있는 것 같아요. 조금만 높아도 뭐 아빠 무서워 못 가겠어 막 그럽니다. 그러면요, 어떻게 할까요? 거기를 가야 되니까, 그 길을 지나가야 되니까요, 제가 안거나 업고 갑니다. 그러면요, 아빠한테 안겼으니까, 아빠한테 업혔으니까 그냥 아빠를 믿고 가면 참 좋을 것 같은데요, 어떤 반응이면요, 무섭다는 겁니다. 그 길을 다 지나갈 때까지 무섭다고, 힘들다고, 안 가면 안 되냐고 그 어린 시절에 칭얼칭얼칭얼 거리더라고요. 근데 끝까지 해서 건너갑니다. 다 건너가고 나면요, 또 내려오죠. 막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뛰어다닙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습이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업고 가시고 계시고 하나님이 안고 가고 계시는데도 불구하고 그 길이 왜 이래 험한 길을 가야 되냐고, 이 무서운 길을, 이 힘겨운 길을 왜 가야 되냐고 하나님을 향하여서 칭얼칭얼거리고 또 불평불만을 내뱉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오늘 본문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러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홀로 그 길로 내미, 내미시는 것 같고 돕지 않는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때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우리를 홀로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안고 하나님이 우리를 업고 그 길을 걸어가십니다. 지금 여러분이 이십 대, 삼십 대의 시기를 보내고 있고 이 코로나 시기를 보내면서 더 많은 어려움과 미래의 불확실성 가운데에서 더 혼란스러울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안고 가시는 길이기에 이 길은 능히 건너갈 수 있는 길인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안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업고 가고 계심을 분명하게 신뢰하십시오. 나 혼자 가는 길 아닙니다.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고 공급해 주시는 길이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하나님 어떠한 하나님입니까? 우리가 가야 할 길을 보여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오늘 삼십삼 절의 말씀, 본문 삼십삼 절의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합니다. 함께 삼십삼 절 읽겠습니다. 그는 너희보다 먼저 그 길을 가시며 장막 칠 곳을 찾으시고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너희가 갈 길을 지시하신 자이시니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걷고 그곳에서 생활하는 동안 하나님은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그들을 보호하시고 그들을 인도하셨습니다. 구름기둥이 머무는 곳에는 계속 머물렀습니다. 근데 그 구름기둥이 떠오를 순간에 나팔을 불면서 행진할 준비를 하고 그 구름기둥이 이동하면 그 이동하는 것을 따라서 계속해서 이동을 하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의 모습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먼저 그 길을 가셔서 장막 칠 곳을 찾으셨을 뿐만 아니라 밤에는 불로 낮에는 구름으로 가야 할 길을 지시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지시하다라고 번역된 단어는요, 보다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좀 더 정확하게 보다. 하나님이 지시하셨다는 것은 보여주셨다라는 겁니다. 어디로 가야 하는지, 어떤 길로 행해야 되는지를 하나님이 분명하게 보여주셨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의문이 들 때가 있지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에도 하나님이 그렇게 선명하게 구름 기둥도 보여주시고 불 기둥도 보여주셔서 저기로 가면 되는구나 하고 선명하게 보여주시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여러분, 분명한 것은 지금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갈 길을 보여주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그 갈 길을 보여주신다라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 겁니까? 그 당시에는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보여주시고 직접 하나님이 천사를 통해서 아니면 하나님 직접 나타나셔서 말씀하셨지만 지금은 어떻게 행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가야 할 길을 보여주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통해서 무엇을 보여주십니까? 우리가 살아가야 될 그 궁극적인 방향과 또한 우리가 삶의 자리에서 살아내야 될 태도를 분명히 보여줍니다. 우리가 어떤 열매를 맺어야 될지에 대해서 분명하게 나타내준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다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뭔가 특별한 형태로 하나님께서 보여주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요, 여러분, 그 특별함을 구하기보다 평범하고 보편적인 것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보여주심을 경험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지금 새벽마다 우리가 히브리서를 함께 묵상하고 있거든요. 특별히 히브리서 십일 장은 믿음장이라고 합니다. 그 믿음장에서 계속해서 반복되는 것이 무엇이냐면 그 믿음의 선진들이요, 믿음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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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했다라는 거예요. 근데 믿음으로 무엇을 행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행한 겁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에녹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벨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노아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믿음의 선진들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셨고요. 그 말씀하심을 그들은 믿음으로 반응하고 믿음으로 붙들고 살아내었다라는 겁니다. 믿음으로 바라보고 증거를 얻은 것이지요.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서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다라고 말씀합니다. 분명히 보이진 않는데 보는 겁니다. 아브라함은 어떻게 합니까? 보여진, 눈으로 보이는 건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분명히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눈으로 보이는 것은 없었습니다. 분명히 말씀은 네 자손이 저 하늘의 별처럼 저 바다의 모래처럼 많게 하겠다라고 했지만 실제적으로 자기에게 주어진 아들은 이삭 하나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은 그 눈으로 보여지는 것에 보, 눈을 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하심을 바라보면서 그 말씀하심을 붙들고 나아가더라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걸어가야 할 길, 그리고 살아내야 할 자리, 당도해야 할 모습을 분명하게 매일같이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내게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구주를 닮아가고 구주를 드러내는 삶을 살아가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왜 우리가 하나님이 보여주신 것을 못 봅니까?
말씀 가운데 나아가지 않기 때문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많은 학자들이, 신학자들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한국교회의 가장 큰 위기는 말씀을 읽지 않는 위기이다. 말씀뿐만 아니라 여러분 책도 안 읽죠, 그죠? <laughs> 일 년에 몇 권의 책을 읽습니까? 대한민국 사람들이 책을 안 읽는데요. 또한 책뿐만 아니라 이제는 장편 영화도 못 본답니다. 왜냐하면 짤막짤막한 너튜브 그거에 막 익숙해져 가지고 긴 영상 이것에서 집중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책도 못 읽고 그렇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다른 책은 몰라도 우리가 늘 가까이 하고 늘 붙들고 그래서 안내를 받아야 할 책이 하나님 말씀인 성경이지 않습니까? 이 성경으로 여러분 다시금 돌아가야 합니다. 성경을 읽고 이 말씀을 묵상하고 이 말씀을 연구하는 이 시간들을 여러분이 삶의 자리에서 끊임없이 가져야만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길들을 볼 수 있는 거예요. 다른 것을 통해서 보여달라 하지 마시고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는 그 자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야 할 길을 제시하실 때에 그 길을 보고 그 길로 나아갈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의 자리로 함께 나아갑시다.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지금까지 지나온 일상이 하나님의 은혜의 일상입니다. 지금은 많은 것이 달라진 일상을 보내고 있지만 여러분, 이 일상조차도, 달라진 일상조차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보내고 있음을, 그런 일상임을 잊지 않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계시고 여러분을 사랑하고 계십니다. 미워하셔서 지금 겪는 고통의 자리로 이끄신 것이 아니고 하나님 여전히 여러분을 지극히 사랑하시고 그분의 사랑하심 가운데서 신실하시, 신실하심을 따라서 약속의 자리까지 우리를 인도해 가실 것입니다. 바로 완전한 그분의 나라로 말입니다. 그분은 우리가 가야 할 길을 먼저 앞서 가시고 그 길을 우리, 우리를 안고 가시면서 우리가 가야 할 길을 분명하게 보여주십니다. 믿음을 따라서 이 길을 함께 걸어가는 우리 모든 기린들과 엘림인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그분을 붙들며 나아갑시다.